자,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때 왜 왼쪽 힙을 사용해 하셔야 되냐면, 상식적으로 우린 골프를 칠 때 이 왼쪽 방향으로 볼을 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돌지 않으려고 해도 무조건 이쪽으로 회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스윙을 했을 땐 항상 우리 몸의 왼쪽으로 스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몸을 안 쓰고 이렇게 팔로만 스윙을 한다고 해도 몸도 이렇게 어쩔 수 없이 돌아가게 돼 있고 골반도 잡아준다고 해도 이렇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스윙 때 왼쪽 힙을 민다고 생각을 해야 여러분들이 백스윙 때 꼬아놨던 이 어깨턴이 풀리는 힘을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내 왼쪽 힙이 밀리기 시작하니까 자연스러운 회전이 되기 시작해요. 그게 먼저 되셔야 여러분들이 일찍 도는 이런 스핀 아웃, 즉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손이 먼저 앞으로 떨어지는 이런 out-in 현상이 나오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힙을 밀어줘야 내 상체는 그대로 그 자리에 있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힙을 안 밀고 어깨를 쓴다면 상체는 당연히 나가고 하체는 뒤에 남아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 몸이 이렇게 회전이 되면서 out-in이 나오기도 하고, 또 여기서 몸이 너무 나가 있으니까 공을 치려고 손목을 이렇게 풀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들 때문에 왼쪽 힙이 먼저 밀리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돼야 내 오른쪽 이 공간이 확보가 되면서 이쪽으로 내 손이 내려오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그 다음 몸이 이 풀리는 힘을 이용해 회전을 해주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 백스윙을 한 이 상태가 힘을 밀어주면 다시 제자리로 오는데, 이 제자리로 오는 것도 사실 회전이에요. 이 꼬였던 걸 다시 풀어주는 이 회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지만 회전이 아니고 여기서 여기도 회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백해서 밀어주면 회전이 자연스럽게 시작이 돼요, 사실은. 그렇게 하면서 클럽이 어디 와 있죠? 여기까지 와 있단 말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스타트하는 트리거 포인트, 즉 스윙을 시작시켜주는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힙을 밀어주라고 하는 거예요. 자꾸 힙을 밀어준다, 왼쪽으로 밀어준다라고. 그러면 회전이 시작하려고 하고 클럽도 내려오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던져지는 스윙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래야 여러분들 팔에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백스윙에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절대 힘 안 빠져요. 힘이, 힘이 써지면서 들어와야 힘이 이렇게 빠집니다. 이거 보시는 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이게 정확하게 되면 여러분들 힘은 무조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